우리 몸의 대들보 역할을 하는 무릎 관절. 하지만 무리한 사용이나 노화, 과체중으로 각종 질환들이 쉽게 발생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손상된 관절을 정밀하게 교체하는 로봇 인공 관절 수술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건강클릭 박재권 기자입니다.
몸의 관절을 지탱하고 움직임을 조율하는 핵심축 무릎 관절. 사람의 움직임을 책임지는 핵심 관절이지만 그만큼 탈이 나기도 쉽습니다. 가장 흔한 질환인 퇴행성 관절염부터 단순 근육통까지 질환도 다양합니다.
연골 손상부터 인대 손상, 퇴행성 관절염에 의한 통증들, 과사용에 의한 염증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 환자분이 호소하는 증상이라든지 증상의 위치, 이학적인 이런 상태를 보고 우리가
무릎 관절 질환이 심해지면 수술이 필요한데 최근에는 로봇을 이용한 인공관절 수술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손상된 무릎 연골과 뼈의 일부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금속이나 특수 플라스틱 인공관절을 삽입해 통증을 제거하고 관절 기능을 회복합니다.
일 밀리미터, 일 도까지도 정확하게 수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의 정확도가 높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수술 후 느끼는 통증 감소, 재활 기간의 단축, 또 수술 후 이 인공관절 기계를 쓸 수 있는 사용 기간이 월등하게 늘어나게 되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걷고 움직이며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관절인 무릎을 지키기 위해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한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또 양반다리와 쪼그리 앉기 등 무릎 건강을 해치는 자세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ubc 뉴스 박재권입니다.